붙이고 붙이고. 룰룰루, 나는 화가, 동글동글 양말 화가. 어? 이게 뭐지? 아, 택배. 잠깐. 나 뭐 시킨 적 없는데. 그럼 뭐지? 아, 선물! 잠깐, 뭐야? 양말 화가에게 이런 거 안 써 있는데. 카드도 없네. 이게 무슨 소리야? 뭐지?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지? 아우, 궁금해. 살짝 열어보. 아, 두손 조수? 그거 좀 열어줘. 응, 그거. 그 안에 뭔가가 들어있는 것 같아. 뭐야? 뭐? 이게 뭐지? 우와, 그림이야, 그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 가만. 그런데 이게 무슨 그림이지? 노랗고 길쭉한. 아하, 바나나? 아가 아니네. 우와, 여기 봐, 다리랑 뿔이 있잖아. 오, 그럼 뭐지? 아하, 혹시 기린? 야호, 맞췄다. 그런데 기린이라면 몸에 멋진 점이 있어야 하는데 눈, 코, 입도. 우와, 몸통이 여기 또 있네. 아하, 여기 이 몸통을 떼어서 여기에 붙이면 되겠어. 그지, 그지? <laughs> 좋아. 그럼 두손 조수, 날 좀 도와줘. 우선 풀이 필요해. 그래, 그럼 어디 붙여볼까? 먼저 기린 몸통부터.
우와, 우리가 만든 기린 그림은 종이 붙여 만든 기린 그림. <laughs> 가만, 이런 그림을 두고 하는 말이 있는데. 꼭꼭꼭꼭 꼬랑지? 아니야. 꼭꼭꼭꼭 그래, 콜라주. <laughs> 또 없어? 우와, 또 있다 또. 그건 뭘까? 내가 또 맞춰볼게. 내가 좀 잘 맞히잖아. 어디 보자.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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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가 있네. 털처럼 가시가 있다. 아하, 그래, 이건 바로바로 고슴도치. 어, 근데 몸통이 없어. 우와. 아, 뭐야, 몸통이 거기 있네. 아하, 이것도 뜯어서 붙이면 되겠네. 꼬랑지? 아니, 콜라주. 어서 어서 시작해보자고, 두선조수.
우와, 우와, 달팽이, 달팽이도 있었네. 그리고 여기 고슴도치랑 기린. 다 엄청난 친구들이지. 아, 내가 호기심 백과큐에서 봤다고. 기린은 목이 긴데다가 눈이 아주 아주 좋아서 멀리 멀리 있는 것들도 잘 볼 수 있대. 어디, 어디? 어우, 난 안 보이는데. 고슴도치는 털 대신 가시가 잔뜩 있어. 실은 털이 가시로 변한 거래. 왜? 가시를 바짝 세우고 몸을 동그랗게 말면 어떤 적이 와도 끄떡없거든. 우와! 아, 뜨거워. <laughs> 고슴도치를 만나면 조심해야지. <laughs> 그렇게 멋진 고슴도치랑 기린 그림 다 내 거야. 왜? 내가 발견해서 내가 만들었으니까. <laughs> 어? 아, 아니지. 이게 다 두손조수가 도와줘서 만든 건데 내가 깜빡했네. 미안. <laughs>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만든 기린 그림은 내 거, 우리가 만든 고슴도치 그림은 두손조수 거. 어때? <laughs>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나도 좋아. <laughs> 아이, 간지러워. <laughs> 웅진 북클럽.